그냥 곧 갈, 곧 내려가요. 이거 내가 가야겠다. 어쩔 수 없다.
오케이, 투탑.
내가 웬만하면 내가 님 보내줄라 했는데 적팀이
근데 모데카이저 서폿이어서 티모가 나을 텐데. 스카너가 하면 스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따일 텐데.
음 그래서
아이,
티모가 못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모데카이저라서.
응.
어차피 원디 어차피 우리 서폿이 그거 잘 가줄 거야.
근데 모데카이저 카운트가 지속딜이라.
어.
아, 그래?
티모 가는 게 낫지.
그래?
모데카이저가 서포시면은 티모가 서포하는 게 나아요.
마오카이는 이제 뭐가 지속이냐, 뭐가 뭐가 컨텐 방어막 있는 애들, 체력 속도 빠른 애들.
응?
그래?
트페는 내가 찢으니까, 챔피언 자체 상태가 좋으니까.
자, 자, 그러면은 내가 bottom을 갔는데 리신이 한 번도 안 온다.
어, 예. 예, 예. 형님.
그러는 순간 리신이 시야석을 뽑아, 어차피 뽑잖아, 리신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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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그렇죠, 형님.
리신이 시야석을 안, 시야석을 뽑아서 bottom warding을 안 해준다.
당연하죠. 그렇죠, 형님.
그러는 순간 난 포탑으로 달린다.
형님, 그러집니다.
왜 저한테 계속,
나 이거 나 지금 이 했던 이 대화 나 그 상태로 내 유튜브에 올린다.
야, <laughs> 티모 각이다?
저기요! 왜 저한테 떠넘깁니까?
그게, 왜냐면은, 니가 정글을 택했잖아? 티모는 그런 정글 탓을 많이 하는 챔피언이야, 자체가.
진짜 왈, 진짜 왈, 진짜 왈.
어, 딱, 와꾸만 봐도 딱 막 정글, 정글한테 막 씨발 막 대나무 들고 막 리신한테, 리신 도망가고 있잖아, 지금.
진짜 왈.
어?
리신 외화놈 이럴 이럴 사람이어서 그래.
그렇지.
그래, 여기 지금 왁구가 딱 그렇게 생겼잖아, 티모 왁구.
눈이 없는 게 죄입니까?
닥쳐,
제다.
눈 없는 게 죄지 미친놈아.
씨발, 음파, 음파나 싸고 다녀.
야, 눈 없는 게 죄지.
치아서를 사서 눈을 얻으려고 산 건데.
게임, 게임 왜 이렇게 안 되지?
저 탑신병상 개새끼가 로딩이 안 되는데
닥치고 님 로딩부터 해봐요 좀.
나 스카너, 스카 백 퍼센트인데? 나 백, 다 백 퍼센트인데?
나도, 나도, 나도.
뭐야?
둘이 싸우고 있나?
나는 나는 저 탑신이가 안 뜨는데.
난 저 망할 <laughs> 난 저 저 저거 보병자가 어, 안 뜨는데 나 지금 어떻게 하면 좋죠?
둘 다 컴퓨터 싸우고 있나, 무슨?
그런 것 같다. 둘이 둘 컴퓨터 상관.
형, 그 보지, 님들 그냥 본체 한번 사, 살펴보세요. 막, 뭐, 연기 뭐라 뭐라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선 내 컴퓨터는 아니야. 아마도 저쪽인 것 같다 연기.
내 컴퓨터도 상관이 없는데.
컴퓨터 뜨뜻하지 않아요?
야, 아니 내 컴퓨터 아직 차.
<laughs> 거기? 그거 불날 것 같은데?
차.
터지지 않을까요?
시원해.
갑자기 말이 지지직 하다가 붕!
<laughs> 맞아, 막 갑자기 이제 막, 뉴스에서 이제 컴퓨터 폭발로 존나 못생긴 사람 한 명이 돌아가셨습니다 하면서 이제 막,
어 떴다. 어 티모 떴다.
<laughs>
나 조만간 컴퓨터 청소 한번 해야겠다.
막 헤드라인, 어, 됐다.
어, 됐다.
됐네. 존나 막 헤드라인에서 씨발. 혼자 살고 있는, 혼자 살고 있는 중년된 대학생 한 명이 돌아가셨습니다.
나 혼자 안 사는데?
이게 누굴까요?
몰라요.
나이는 고삼의 나이다. 대학생.
그래, 그래, 이거다. 야, 티모 서포스 이거다. 잘 봐라.
<laughs>
<laughs>
미친 더라미가.
이것이 티모다.
아.
씨발.
이것이 티모 서폿이다.
보여준다. 딱 봐라.
저 개또라이 진짜.
큐! 따위 없다.
씨발, 주문도둑, 씨발.
아니 씨발 주문도 어디다 버렸냐고 진짜.
주문도둑, 얻다 버렸어, 이 씨발. 진짜. 야, 이거 바뀌는 거 보인다. 저한테도. 아, 이거 못 먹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먹을 수
아니, 스카너
남았습니다.
있어. 일 분
왜 저기 있는 거야?
일 분 삼십 초 때.
삼십 초야.
아, 그래?
기다려봐봐.
그냥 블루 빼먹고 올 거야?
아니 블루 안, 이거 그냥 낚는 거야. 인따 이쪽에 있는 척 하는 거지.
이제 막 네 명이 이제 한꺼번에 이쪽으로 두 명, 두 명 와가지고 이제.
아니, 아니, 아들아, 비켜라. 간다, 형은 간다.
미친 개또라이 이거 어떻게 좀 해봐.
아니,
형은 떠난다. 마오카이 요거 먹는다.
이거 설마 인사 와드인가?
준비해라.
그?
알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다 봐주지 않을까요, 형님?
아, 마오카이 유령 먹고 있다고, 지금.
뭐 알코올 이로 먹는 거야.
아니, 그래도 다 봐줄 것 같아.
저거 이로 빠 이로 먹는 거여서.
아, 형 빠지세요, 빠지세요, 형, 빠지세요. 이제 와딩이에요. 어, 바이.
<laughs>
아, 아, 살려줘.
<laughs> 봐준다니까.
그래서요.
아, 바이. 골드, 골드카드 지리고요, 형님.
아, 생존했죠? 자, 생존해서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와, 생존력 보소.
형님, 씨발. 됩니다, 형님.
자, 원딜은 모르는 새끼죠? 맞나요?
와.
아닌가요?
닥치세요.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쵸? 모르는 개새끼죠?
예.
내 거 이 개새끼야.
아, 딱 맞았어, 씨발.
<laughs> 미친?
안 맞는 각도인데, 이거.
너도 씨에스 처먹지 마, 이 새끼야.
씨발. 이거,
<laughs> 원딜 보고 먹지 말래.
<laughs> 쓰레기 새끼.
<laughs>
인성 봐라. 답이 없는 것 같아 진짜.
원딜 보고 먹지 말래.
딱 인성만 봤을 때 딱, 딱 느껴졌어. 본능적으로 딱 느껴졌다.
인성, 씨발. 그 본능을 막론하고, 소영 그냥 인성이 그냥, 인성 파탄자인데? 어, 씨에스 다 놓치고요. 클라스 나도 나도 좋고. 지리고요, 형님들. 뭐지죠?
야, 저거 핵산삼이냐 왜 이렇게?
일단 미드는 걱정 없고,
사랑해 좋겠어.
top이나 보, 봇은 잘 되네.
퍼스트 블러드.
<laughs> 봇은 잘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너무 아프겠다. 근데 또 죽였다.
더블 킬.
오! 아,
이것이 티모 형이다.
<laughs>
미친 티모 진짜 저거. 뭘 라, 내, 내, 뭐 내 라모를 서포트 이후로 이런 거 내가 처음 본다 내가.
이게 바로 티버 서폿이다. 나중에
top 쪽에 렝가 냄새 난다. top 쪽에 렝가 냄새.
왜 나만 안 나는 거 같냐?
야, 티모 좀 지림?
누가 더블 안 배웠다.
지름, 지름. 충분히 지렸습니다, 형님.
그치?
예. 어.
됐어. 지치면 됐어.
와, 트페 존나, 근데 골드 맞나, 저거? 무빙을 왜 이렇게 못해?
오셨네, 그분이. 그래, 난 집을 갔지. 뒤졌어.
예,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수고해.
자, 티모의 템플리는 보이시나? <laughs>
옆파 사니까.
지, 진짜 저거, 저거 서폿이 아닌데?
보이시나?
웃는 거 봐.
시야석은 갈 거죠, 아저씨?
그냥 또 다른 원딜이네, 씨발. 서포트의 탈을 원딜.
시야석 안 가는데? 안 가. 리신 가잖아.
씨발.
왜 그걸 또 나한테 또 맡기냐고요.
리신 시야석 가잖아.
단검 씨발 봐. 와, 단검 공격속도 일시.
아저씨 어제 미포 있다고 올립니다, 영상?
올리세요.
와, 미친 폐기 보소?
올리세요. 미포 그 끝, 제일 끝에 한 거예요. 올리세요. 씨발, 그 던진 거. <laughs> 올려요.
영웅놀이 하려고 하다가 개망해가지고, 진짜. 아저씨, 근데, 근데 왜 그때 영웅, 왜 영웅놀이 했어요?
근데
이유가 뭡니까? 드러나 봅시다.
근데 신기한 건 지금 티모가 잘하고 있어.
한, <laughs>
<laughs> 미친.
니가 더 아픈데 잠깐.
<laughs> 봐봐, 집 봐봐, 지금.
너 뭐하는 새끼니?
아, 티모, 티모, 사인 형이랑, 케넨 형이랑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내가 이기지.
아, 진짜입니까?
그렇지, 그렇지, 데미지.
족밥입니까, 그냥?
저, 저 톱신병자 족밥이지.
근데 왜 뒤지셨어요, 지금?
아이, 지금 내가 미니언 어그로까지 다 끌렸어. 내가 다 맞아.
아, 그러면서 사인 형한테 깝칩니까, 형님.
아이, 족밥이지, 저거는. 야, 저거 리신 못하면, 하나라도 못하면 저거 트롤
사인 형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
더블 킬.
으앙!
제압되었습니다.
야, 야, 이 트롤 새끼야. bottom한테 킬을 주면 어떡해. 장난해? 아, 리신이 도움이 안 되네. bottom에 키우러 오는 새끼네.
<laughs>
<laughs> 아, 왜 울려요, 애를.
도움 안 되는 새끼 안 받는다.
인성 봐라.
애를 왜 울려.
인성 보소. 야, 이분 인성.
나 진짜 예전에 롤 하다가 사일런 하다가 계속 울어가지고 진짜 눈물 났는데.
미야, 미야, 미야. 넌 날 미치게 해.
top이 마오카인가?
어, 마오카이.
아, 이거 왔나보다, top 쪽. top, top이 미드로 왔나 본데? 미드 육 렙?
어, 탑, 탑 육 렙, 탑도 육 렙.
나는 잘해.
그거 암?
카즈니야찌?
씨에스 둘이 같이 처먹고 있는 거.
그 원딜이 또 참고 있는 것도 신기하다, 형님.
맞아. 원래 같았으면 나 던짐 하면서 이러는데.
맞아. 그, 그것도 상대가 베인인데.
맞아.
뭐, 맞아야. 맞아충이야?
맞아.
충이네, 충.
충이네, 충.
다시 top 갈게.
어, 그거 좋다, 리신.
티모큐 역시 좋다.
한 대만 더 맞으면 이제 너 킬각이다. 오케이.
아, 베인.
아,
야, 베인아, 뭐, 뭐 하는 놈이냐, 너.
그럼 그렇지.
내 혼자 저, 저 피를 다 까줬더만.
형, 제발 죽여줘.
아, 안 되겠네, 이제.
자. 이제 마음에 들지?
마음에 든다. 이제 좀 마음에 드네.
야스오 상대로 쓰레기란다.
나는 역시 롤하면 좀 풀려. 곡갱 가져야겠다.
아, 그냥 보스는 그냥 뭐, 이제 뭐 코끼리 한 명, 코끼리 두 명.
그래.
인정.
인정.
탈진 걸고 튀는 모데카이저.
인정.
무의미한 탈진.
적들의 공격. 이제 우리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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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날 미치게 해.
집 갔겠지. 집 갔다가 텔로 오겠지. 아마도 비디오? 아니면 그쪽 가던가. 트페 노스펠?
미야, 미야,
어?
야야, 트페 궁 있다, 트페 궁 있다, 빠져라, 그냥 보.
미야.
얘들아, 트페 궁 있다니까?
Ps.싸인 중입니다.
형이 죽겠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나 숭고한 후손, 희생이.
리신 음파.
으아! 강타!
리신 음파 클래스가 없네.
야스오 맞점에 뿌, 씨발놈들아.
야, 트페.
눈속 봐.
어, 뭐야, 회오리백이 안 썼.
트페. 트페, 트페. 위에. 니 뒤에 트페다. 잘 죽어?
이제 여기서 이제 죽으면 이제 노답 소리 들으면서 이제, 아, 씨발, 나 안 해.
맞아, 이제 탑, 탑에 이제 킬을, 킬을 주면서,
형, 일단 빨리 형을 레벨업 하고 있어. 여기 뭐, 그거, 마오카 있으니까.
어, 하고 있어. 라인 밀고 있어.
이
빨리, 빨리 달리 갈게요.
앙. 트페가 궁을 쓰고 왔나?
안 쓰, 안 썼을걸?
안 쓰고 왔지. 아,
안 쓰고 가.
안 썼어, 안 썼어.
가자.
톡, 톡.
애들 먹으실라고?
용? 용 갈래, 이거? 역으로?
드래곤, 나의 사랑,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회오리백이? 안 돼. 깔끔했다, 이거는.
다.
야, 바로 가자, 복 가자, 복 가자, 바로 복 가자.
아, 우리 봤다, 우리 봤다.
봐도 상관없다. 쟤 늦었다, 봐도.
어.
에헤.
야, 어!
에헤.
어, 감사합니다, 실명.
<laughs> 실력 지렸다, 인정. 아, 바라자면 막았는데?
에헤.
아니야, 실명 때문에 나 치명 다 될 뻔했어.
<laughs>
에헤. 티모는 사랑이다.
아, 아,
사랑해요, 티모.
어, 이거 이거 하고 가야 돼. 여덟 시는
실명 이렇게 좋을 수가.
이럴 수가. 티모와 팀을 위한 픽이 되기 만나니.
우와.
<laughs>
티모는 사랑이다.
존나 감동이다, 씨발.
뭔가 눈물 난다.
내가 버섯 슬로우에다가 어, 트페를 여기, 여기 궁 쓰고 오는 거 실명 놓고 쏠겠다고.
저,
<laughs>
<laughs> 존나 디테일해, 씨발.
<laughs> 그리고 여기 가갖고 애쉬한테 퓨! <laughs> 던져줬지. 어, 사랑해 티모.
어, 씨발, 아.
이거.
아, 인성갑.
인성갑, 진짜 인정.
티모는 사랑이니까 은신을 하겠다. 그거 안 보인다 새끼야. 야, 메로 보이냐?
아군도 찢어버리고 싶게 만든 티모. 반도 칠팔 씨발.
아, 진짜 인정. 인정.
지금 아군이 진짜 상쾌한 기분.
딱 봐라. 부시에서 움직이면 나는 안 풀린다.
와, 진짜 찢어버려, 진짜. 근데 미야.
<laughs> 은신이 안 풀리지.
미야.
저 날뛰고 있습니다.
미야.
어.
미야. 미야.
야, 티모.
평타는 칠 때마다 미야. 미야.
야, 존나 야간.
미야. 미야.
투페도 미야, 투페도 미아야.
미야.
투페도 미아.
자, 여기다 딱 버섯을 하나 탁 깔아둬줘.
미야. 미야.
음, 알았어. 닥쳐.
투척!
너네 만약에 내가 미야 안 했다고 막 뭐라 할 거잖아, 죽으면.
잠깐만, 렌가 없잖아.
오케이, 알았어.
안 그래?
그렇지.
나 왜 몰랐어? 여태까지 몰랐지, 왜?
버섯 니까지 투척했다?
이기나요, 설마? 지내겠네? 지고 있네? 어디가? 와, 나이스. 깔끔했다.
좋았다.
아, 이번에 리신 전판과는 다르게 똥을 안 쓰고 있습니다.
예.
인정.
어?
어?
어.
사랑해요, 티모.
오.
티모가 이, 이 노래를 좋아합니다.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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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저거 이제 맞아 죽는다, 저거 갔다. 맞아 죽는다, 저거 진짜 이제.
어, 아우, 저기 깜이냐.
아, 아, 음파, 진짜.
저기 안 들어가냐, 슈발.
아, 왜 안 마시니?
바람
아, 음파, 슈발.
아, 저,
극혐, 진짜.
아, 음파.
아, 저거 왜 안 마시니?
음파, 바람 모두 극혐.
아, 씨발, 아. 야, 아. 던짐 쓰고.
아야.
나랑 같은 심정인 야스오. 같은 생각. 꼭 맞추겠다는 생각.
음파 바람 모두 극혐 진짜. 오!
파괴했습니다.
근데 바람 했는데 아무것도 없다.
저, 아니, 나 저 안 맞을 줄 알았거든? 맞아주네, 씨발.
내려간다.
아.
그거
아, 저 안 돼. 쉴드가 까요.
내려간다고. 얘들아.
야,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
난 산다! 따사, 빠싸! 아.
응.
살긴 개뿔이 살겠다.
여기 레드 있어요.
오, 예, 나이스.
근데 나 렌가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렌가 나간 것 같아.
얘가 일 렙임. 야, 포탑, 포탑 쭉 밀어봐.
아니야, 렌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어딘가에서 그냥 꽝 하면서 나타났어.
포탑 쭉 밀어봐.
티모시는 밀어봐라는데 지금 정글도 있어.
씨발.
자, 들어가.
<laughs> 가나요?
아니, 베인이 선고 왜 안 해요, 베인이.
가나요, 야수?
아, 우리 안 쓰나.
베인 아무도.
트롤이라서 그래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주지시명이시여.
아, 저걸 저걸 못 죽이네요.
모대빵!
저걸.
<laughs>
더블유.
저게 사,
아, 전멸이라니.
야, 모데카 쭉 달려오네, 쭉쭉 달려와.
이걸, 이걸 뭐 내가, 이걸 티모가, 이걸 티모가. 응? 바이. 오!
야, 이 개새끼야!
버섯 설계! 어, 존나 세, 근데. <laughs>
이게, <laughs> 야, 진짜 걸려준대.
헤헤!
야, 불쌍, 와, 뭐야, 저거.
뭔가 그는 많이 기뻐 보였다.
와, 모데카이저 씨발 극혐, 진짜, 와.
모데카이저 허벅지랑 맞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잘 있어.
모동지도 지렸다, 씨발, 와. 미쳤는데?
어, 애쉬, 애쉬? 애쉬? 고!
이거, 이걸, 이걸 티모가. 아. 오!
<laughs>
<laughs> 웃는 거 봐.
<laughs>
존나 보기 싫다 진짜.
저 새끼 웃는 거. 존나 막 악당이 웃는 거 같아, 씨발.
예, 예, 한 새끼 또 왔거든?
개 쓰레기 많지 마.
어어어어.
간다.
뭐야.
간다.
딜이 안 들어가는 건 내 느낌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티모 이제.
충분해, 충분해. 딱 보소. 딱 보소. 나, 나 은신했거든, 지금?
아, 저기 안 맞냐, 슈발.
지금, 아니, 지금 나 은신했거든. 여기까지만 좀 땡겨줄래?
평타!
땡겨줄래?
평타!
음, 싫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 홍전에.
옷이 어디로 사라졌나요? 옷이 행방을 찾습니다.
야!
옷이 행방을 아시는 분.
용가자.
오케이.
지금 트페 멘탈 나가서 지금.
<laughs>
<laughs> 트페 안 온다.
야, 야, 트페만 멘탈 나가겠냐?
인구야, 인구야. 진짜 너 나 못 이겨.
아, 이제 내가 top 계속 키워줘서 이제 top도 이제.
반말이, 반말이, 딸피 티모의 어그로를 보여줄게.
<laughs> 내가 또 도와줄게요.
아니, 꺼져.
자,
저기, 저기 다니다가 뒤져봐야 정신 차리지, 이제.
자, 이제 저러다 뒤지면 이제, 아, 왜 안 들어옴 이러는 거지, 이제. 아, 씨, 비용신이네, 완전.
딸피 티모, 버섯, 왓,
날 뒤에 티모.
롤챔스에서 저런 플레이 나오면 인정.
버섯, 마띵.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고.
시간 좀 끌어봐. 밀어버리지.
아니, 새끼들아, 나 여기 있다고요.
어. 뭐, 나는, 절대 안 간다. 나 미드 병력이
야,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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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산다, 난 산다.
죽는다, 이거 죽는다.
뒤에, 뒤에,
이거 죽는다, 이거 죽는다, 죽는다, 이거.
뒤에 와우. 리신 빼고, 야, 리신 빼고, 저 새끼 버려.
어디에 내가 죽는다는 소리 들어? 살았다,
아, 일로 와, 일로 오라고. <laughs> 그치?
사랑해요.
티모 또 가나요, 이번에는.
이거. <laughs>
아, 진짜 개웃기다.
오, 나이스.
<laughs>
이거 솔직히 이건 야스오가 잘했다, 인정?
그래?
아, 인정, 인정.
잘했어?
수호, 수호 형 잘한 거 인정.
야스오가 잘했지, 이건.
잘했어?
아니, 솔직히 팀원 얍삽했다, 인정?
이거 씨발. 인정, 인정.
<laughs>
진짜, 스스로 패고 싶었다, 진짜, 인정.
나도
최대각이었.
와, 씨발. 와, 팀원도 쓰레기처럼 만든 저, 와. 와, 팀원도 죽이게 만들고 싶었네.
아니, 봐봐. 지금 원래 베인이 씨에스를 못 먹은 이유가 티모가 사십 개나 쳐먹었어요, 미친 새끼.
야,
근데 상대가 더 웃긴 거는 모데카이저 팔십사 개.
야, 미친. 야, 잠시만.
그러므로 top은 제가 따먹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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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팀 애쉬 뭐야? 애쉬 뭐야?
에? 뭐가요?
애쉬가 티모랑 네 개밖에 차이 안 나.
자, 형님, 근데 top을 보시죠?
근데 내라 꺼져, 꺼져, 꺼져.
top을 보시죠?
아, 다음 판 같이 안 하자고?
뭐가 더 빠를까요?
알았어. 그래.
아, 라인을 유지해주기 위한 바람장막. 셔츠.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라인 유지. 꿀?
다시 갑니다, 봇. 다시 갑니다.
씨발.
그래, 그래, 다시 온다.
인정, 인정.
자, 준비하자.
야쏘 텔 걸 그랬다.
자, 어그로 끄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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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딸피 티모
<laughs>
등장.
야, 미친. 이제 저기서 이제, 이제 저기 테, 저기서 이제 트페 나와서 이제 해줘야 이제.
어, 이리 오소. 이리 오소.
갑자기 티모가, 티모가 이제 갑자기 트페 공, 공공에 이제 골드카드 대각방에 쳐맞고 뒤져.
아!
<laughs>
너는 죽어서.
참고로 그거 약한 편인가?
내가 이긴다, 새끼야.
오.
응? 페인, 그 와중에 페인 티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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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졸라 쓸 거예요. 응, 그래.
어, 잠만, 나 뛰어야지.
야, 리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길게요.
야, 야, 야,
이쪽으로 와, 이쪽.
티모 벌써 잘 깔려 있거든? 어그로 하나 끌어서 먹어라.
내 다음.
저거 왜 들어갔지? 저렇게? 저렇게 들어갈 수 있어.
예, 저 베인 그림자 무시잼. 저거 왜 안 갖고 놀지?
이유를 알 수 없는 그의 행동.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안 궁금해요.
씨바새끼.
야, 지금 내 템을 봐봐.
야, 사악하다.
이게 첫 집이야. 이제 집 온 거야.
와, 씨발, 금지된.
이제 뒤져서 온 거야.
야, 금지된 티모를 꺼냈네, 씨발.
야, 씨, 에이피 팀을 봐라?
그럼 티모가 에이피지.
맞아.
야, 언제적 에이피냐, 진짜?
뭐지?
<laughs>
그건 인정.
<laughs> 씨발, 실성했다.
나 육 개월도, 나, 나 육 개월짜리 나 저점틀이 봤거든? 나 지금? 나 육 개월째, 나 육 개월짜리 나 티모를 네 시간 봤거든?
아니, 내가
그 이후로 한 번도 못 봤거든? 오늘 보네, 그거를.
아니야, 네셔, 네셔 티모가 좋잖아, 솔직히.
인정.
그죠?
일단 때리는 맛이 쩔지.
야, 베인, 이 새끼 무슬모야, 이거.
그래.
그 와중에 베인 무슬모임.
아니, 그, 야, 그 물술모를 데리고 내가 라인전을 했다는 거다.
응, 형이 씨에스 오십
내가
어, 씨에스 오십
이게 뭐죠? 이거 설명 좀.
서포터 티모가 어디?
개, 어.
이거 설명 좀. 지금 베인 어시만 보면요, 티모님이 킬 다 처먹었거든요?
솔직히 그 인정이요.
야, 이건 아니지. 니코 잘라 했는데. 못 차버렸네.
그냥 무빙 따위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애쉬, 애쉬 궁 맞고 뒤지는 각인가, 이거?
아까 애쉬 궁 날라갔어. 내가 피했어.
아, 그래?
아.
응?
아, 내 건데!
응, 꺼져.
으아, 내 심장. 나 갈래. 내 세상에.
탈주해! 탈주해!
탈주해. 탈주.
<laughs>
블루나 먹자, 얘들아. 블루는, 이, 이 모든 수많은 또 공은 우리 거다.
아,
인정? 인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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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씨.
탈주해! 탈,
구석대네.
내가 저 말에 내가 존나 존나 이제.
아하, 나 완전 딜, 딜탱 형. 리신 간다. 헤르메스 같, 아, 아오니아 같다, 아오니아.
아이오니아 아니야, 아이오니아?
아이 오 디, 아, 맞네. 애들 진짜 개고통 맞는다, 이거.
이거 쓰레 안 치는데, 쟤들 뭐야?
저거, 저거 먹고 싶지.
지금 삼 대 이야, 이거. 아, 삼 대 오야, 삼 대 오, 이거 거의. 거의가 아니지, 진짜, 진짜 삼 대 오지.
용 먹고 와. 리신, 뭐해.
예.
티모 천이백 원 벌었거든요.
서포트.
탑도 미세요?
아파, 이 새끼야.
야, 이씨 씨발, 나 팔고 있네? 야수 삼 대 만들면은 리포트 중?
<laughs>
신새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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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닥쳐. 넌 할 말 없어.
왜, 왜, 기분 나빠?
어. 오케이, top은 이제 제 겁니다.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다 죽는 각?
근데 모데가 세긴 세다.
네, 세긴 세다, 뭐.
미친?
맞지? <laughs> 세긴 세다니까.
아니, 그 와중에 베인이 존나 무슨 물하니까?
그니까, 아, 그치.
야, 리신 들어가봐.
아, 미친?
어, 미친?
근데 씨발 두 명이서 싸우고 있네.
야!
Thank you.
야, 굿도 했지? <laughs> 어? 버섯 굿도 했지?
야, 진짜.
나는 무슨, 무슨,
얘 무슨 모티모가 아니었어.
내가 미끼였던가.
저 팀은 왜 이렇게 이상하게 보이냐?
<laughs>
분명히 템 정상적으로 가고 있는 거거든, 저 정도면은.
이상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이상한 거야, 형.
이상한 거 맞아. 이상하게 보는 게 정상인 거야.
템은 뭔가 정상인 것 같은 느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 스펠 마저도.
뭔가 템은 적절해.
인정?
근데 뭔가 이상해.
인정, 스펠 마저도 인정.
저 다이아 맞아?
그는 그렇게 죽었다고 합니다. 글 내려주세요.
저 다이아
나무 글 내려주세요, 여러분들. 나무 망했다고 합니다. 나무 다이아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글 내려주세요. 인정?
아, 저게 안 죽냐, 씨발.
맞아.
저걸 안 봤네.
스펠 저 트롤.
근데, <laughs> 모데카이저가 너무 세다.
야, 야, 저 야스오 트롤이다. 티모보다 못한다, 진짜.
뽑냐? 덤벼.
야, 너무 아파!
야, 이 새끼 나 죽이려고 안 칠성을 안 친 거네.
너 죽였어?
어, 나 죽고 난 다음에 바로 치는데, 썰에?
와, 씨. 근데 삼 대 못 만들었지.
아, 그게 목적이었구나.
너 일 대밖에 안 했지.
아니, 나 이 대 했어.
아, 너 이 대 됐냐?